평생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지금 잘 살고 있는 걸까? 그래요. 이제는 그렇게 무겁게 살지 않아도 됩니다. 내 뜻대로 안 되는 게 세상이고 그걸 억지로 다 해결하려 했으니까 괴로운 겁니다. 남 눈치 보며 결과에 매달리며 안 되는 일을 붙들고 늘어지니까 마음이 짓눌리고 숨이 막히는 거예요. 젊을 땐 열심히 달려야 하는 줄 알았습니다. 안간힘을 써야 남에게 지지 않아야 그게 제대로 사는 거라 믿었죠. 그런데 돌아보니 열심히만 살다 보니 마음은 늘 허전했습니다. 몸은 지치고 관계는 소원해지고 남는 건 피로뿐이었어요. 잘 사는 건 그렇게 고되게 사는 게 아닙니다. 잘 사는 건 내 마음을 돌보는 것이고 잠시 멈춰 숨 고르는 것이며 욕심을 비우고 나답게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요. 이제는 남 눈치 보며 쫓기듯 살지 않아도 됩니다. 일집착은 고통의 씨앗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안 되면 괴로운 이유, 바로 집착입니다. 안 되면 그냥 아, 안 되는구나 하고 놓으면 됩니다. 근데 우리는 꼭 되게 하겠다고, 절대 포기 못하겠다고 더 꽉 쥐고 살죠. 그러니 몸도 마음도 다 지치는 겁니다. 집착은 우리가 만든 환상입니다. 이것만 얻으면 행복해질 거야. 이것만 성공하면 완벽해질 거야 라는 환상. 하지만 세상은 그 환상대로 돌아가지 않으며 그 간극에서 고통이 생깁니다. 열심히 사는 건 좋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사는 건 몸을 갈아넣는 것이고 잘 사는 건 마음을 돌보는 것입니다. 열심히 사는 건 남과 비교하며 쫓기는 것이지만 잘 사는 건 나답게 내 걸음으로 걷는 것입니다. 열심히 사는 건 끝없이 쌓는 거지만 잘 사는 건 필요 없는 건 비우는 것입니다. 이제는 숨 한번 고르고 내가 왜 이렇게 달리는지, 이 길 끝에 뭐가 있는지 돌아보는 것, 그게 헛된 게 아닙니다. 그 시간이 삶을 단단하게 해줍니다. 이 대충 살아도 괜찮다는 용기. 사는 건 사실 별거 없습니다. 하루 한 끼 맛있게 먹고, 마음 편한 사람과 웃고, 밤에 편히 눕는 것. 그게 잘 사는 인생 아닙니까? 너무 잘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인생은 대충 살아도 괜찮습니다. 대충 산다는 말은 무책임하게 산다는 뜻이 아닙니다. 완벽주의의 덫에서 벗어나 80%만 만족하고 20%는 여백으로 남겨두겠다는 지혜입니다. 너무 잘하려고 하다 무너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흠 없이 완벽하게 쌓아 올리려다 작은 균열에도 와르르 무너지는 모래성처럼 말이죠. 이제는 조금 내려놓고 조금 가볍게 그렇게 살아도 충분합니다. 3. 나를 짓누르는 세 가지 집착 내려놓기.
나이 들어서까지 우리를 쫓아다니며 괴롭히는 세 가지 집착이 있습니다. 이제 이 짐을 내려놓을 때입니다. 첫째, 과거의 후회와 집착을 내려놓으세요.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 그 사람이 나에게 왜 그랬을까? 과거에 묶여 사는 것은 이미 끝난 영화를 돌려보며 괴로워하는 것과 같습니다. 과거는 바꿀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경험에서 무엇을 배웠는지입니다. 후회와 자책 대신 그럴 수도 있었다. 이제는 놓아준다. 라고 선언하세요. 둘째, 미래의 불안과 집착을 내려놓으세요. 앞으로 어떻게 될까? 자식들은 괜찮을까? 내 건강은 괜찮을까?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환상입니다. 걱정은 내일의 슬픔을 덜어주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평화를 훔쳐가는 도둑입니다. 미래를 위한 최선의 준비는 오늘을 충실하게, 마음 편안하게 사는 것뿐입니다. 셋째, 관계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으세요. 나를 이해해줘야 해. 이 사람이 나를 떠나면 안 돼. 누군가에게 기대고 의존할수록 그 관계는 무거워지고 결국 부러지기 쉽습니다. 관계는 서로의 걸음 속도를 존중하는 동행입니다. 나 홀로 설 수 있다는 단단함이 있을 때 오히려 관계는 편안하고 오래갑니다. 내 인생의 중심을 나에게로 되찾을 때 남의 눈치나 상대의 반응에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잘 사는 인생, 결국 나답게. 열심히 사는 건 남이 만든 목표를 향해 달리는 것이지만 잘 사는 건 내가 만든 행복의 기준을 따라 걷는 것입니다. 잘 사는 건 내 마음을 돌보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하루에 5분이라도 나를 위해 멍하니 앉아있는 시간, 맛있는 커피 한 잔에 오롯이 집중하는 시간, 세상의 소음 대신 내 안의 목소리를 듣는 시간. 너무 잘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인생은 대충 살아도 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완벽을 요구하는 자기 자신과의 싸움을 멈출 때 비로소 진정한 자유가 찾아옵니다. 이제는 숨 한번 크게 쉬고 가볍게 사세요. 당신의 삶은 그 자체로 충분히 아름답고 의미 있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닿아 오늘부터 조금 더 가볍고 편안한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들어보세요.